제천과 문경 도계를 지나는 백두대간길의 짧은 코스의 대미산을 이천삼 년도에 다녀온 아날로그 영상인데, 여기에는 남한의 백두대간길의 중간 지점에 해당하는 구백이십삼 봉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도착한 데가 팔백육십오 미터의 안부인데 여기 십자로 갈림길이 있어요. 해발 구백 미터의 부리기재에 와 있어요. 대미산 사십 분 걸리네 여기서. 이 부리기재. 부리기재 출발 십오 분. 계속 육산 한 십오 도 정도 편안한 능선길을 걷고 있어요. 여기는 해발 구백칠십오. 계속이요. 대미산 천백십오 미터. 천백십오 미터의 대미산까지 오는데 어, 삼십오 분 걸린 것 같아요. 여기서 잠깐 휴식을 취하고 갑니다. 이게 얼마야? 천백십오 미터네. 천백십오 미터 대미산에 와 있습니다. 먹을 것. 여기가 대미산 정상이에요. 아까 그 고개에서 여기까지 삼십오 분 걸렸어. 아니요, 지금은 아니요. 이건 저기요. 아까는 자, 이거 부산서 오신 덕마루 산악회 만났어요. 반갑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네. 대미산에서 지금 북쪽과 저기 동북쪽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 위가 단양 있는 데쯤 되지 않나 싶은데. 아, 여기는 내리갈 백두대간 능선. 앞으로 갈 대간 능선과 앞에 보이는 바위 있는 저 황장산. 천이십오 봉을 가고 있는데 우측으로 갈림길이 하나 있네.
오른쪽으로 가까이 있는 이 눈물샘은 대미산을 검은 눈썹 같다고 했기 때문에 그 눈썹 밑에서 나오는 샘이라 눈물샘이라고 했답니다.
문수봉 갈림길에 와 있는데 황장산은 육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 그래서 우측으로 갑니다.
황장산 갔다 이제 내려가면 끝.
문수봉 일 점 팔, 천오십 미터 그 지금 팻말 있는 바로 옆에 보니까 천오십 미터 헬기장이. 아, 우리 굴참나무 지대를 계속 걷고 있어요. 대미산 출발 사십 분 만에 여기 지금 구백 음, 능선에 도착해요. 주변은 에, 낙엽성지대입니다. 대미산 출발 오십 분인데 팔백이십오 안부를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팔백이십오 미터니까 헬기장이 또 하나 있구먼요. 헬기장 위 삼각대. 벌레 빗고 강아지 모양을 만들었네. 벌레가.
대미산 한 시간 십 분 거리. 대미산 한 시간 이십 분 지점. 해발 어, 팔백구십 능선입니다. 암봉이 조금 나오네요. 한 시간 삼십오 분 대미산 구백칠십오 봉이 올라와서 휴식 취합니다. 대미산에서 한 시간 오십 분. 지금 구백이십 봉이 올라왔어요. 옛날 그 전주가 하나 여기 서 있고 세 시간 오 분 경과했어요. 대미산 세 시간 십오 분 고압선 철탑 밑에 왔어요. 철탑에 붙어있는 안내판. 이 철탑에서 우측으로 내려가면은 차갓재 안생다리로 가는 길.